하늘섬을 탐사하고 돌아오니 폭파 전문가가 왔네요. 다이너마이트를 몇 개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Corruption 지하에서 할 일이 있습니다. Corruption 지하에는 Shadow Orb라는 구조물이 존재하는데 이걸 깨면 각종 장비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블린 군대 이벤트와 운석 충돌 이벤트가 발생할 확률이 생깁니다. 오브를 세 번째 깰 때마다 Eater of Worlds라는 보스가 등장하는데 당장은 이 보스를 잡지 않을 거라 오브를 두 개까지만 파괴할 겁니다. Corruption 지하에 돌입하시면 저런 구조물이 보일 텐데요. Demon Altar라는 조합대입니다. 당장은 파괴할 방법이 없으니 무시합시다. 저 밑에 있는 구체가 Shadow Orb입니다. 폭발물이나 망치로만 파괴 가능합니다. 일단 오브를 처음 깰 때는 무조건 musket이라는 총기류 아이템을 줍니다. 이것으로 총포상의 입주 조건이 충족되었습니다. 남은 다이너마이트를 이용해 오브를 두 개까지만 파괴하겠습니다. Shadow Orb에서 Shadow Orb가 나왔네요. 장착하면 주변을 어둡게 밝혀줍니다. 이제 돌아갑시다. 엔피씨가 입주할 집을 추가로 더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총포상 엔피씨가 올 때까지 뭐라도 하면서 기다려줍시다. 총포상 말고도 염료상, 화가가 입주했네요. 총포상은 총알 외에도 여러 무기를 판매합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이 미니샤크를 구입할 건데요. 공속이 매우 빠른 무기입니다. 이걸로 크툴루의 눈을 잡을 겁니다. 이 정도 무장이면 따로 아레나를 건설하지 않아도 잡을 수 있습니다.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옥상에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크툴루의 눈은 플레이어 주변을 떠다니면서 잡몹을 소환하거나 느리게 세 번 돌진합니다. 빠른 공속을 이용해 잡몹 먼저 처리합시다. 체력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은 이 phase에 돌입합니다. 이 phase에 돌입하면 더 이상 잡몹을 소환하지 않고 방어력이 영이 되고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패턴 또한 바뀌는데요. 플레이어 주변을 떠다니다가 빠르게 세 번 돌진합니다. 어려운 편은 아니니 이 단 점프를 활용하시면서 잡으시면 됩니다. 처치하게 되면 이런 보상을 줍니다. 그리고 드라이어드의 입주 조건이 충족됩니다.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데모나이트 원석인데요. 이걸 이용해 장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직 갑옷이나 곡괭이는 못 만드니 활이나 칼 정도만 만들어줍시다.
이제 적절히 무장을 갖추었으니 정글 지하로 떠나 라이프 크리스탈을 찾아보겠습니다. 정글 지하에는 위협적인 몹들이 많습니다. 플레이어에게 돌진하는 작은 박쥐인 jungle bat, 땅에 뿌리 박혀 플레이어를 노린 man-eater, 하늘을 날며 독침을 쏘는 hornet, 가시를 쏘는 변종이 있는 정글 슬라임, 어두운 물 속에서 공격하는 피라냐 등 보이는 족족 처치하고 전리품을 챙기도록 합시다. 가끔 지하를 탐사하다 보면 이런 철도를 볼 수 있습니다. 우클릭으로 탑승할 수 있는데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니 주변을 탐사할 때 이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 키를 눌러 내릴 수 있습니다. 탐사를 하다 보니 지하 나무를 만났네요. 나무의 중심에 상자가 있으니 파밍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자랑 라이프 크리스탈을 파밍하시면 됩니다. 파밍을 하다 보니 해골상인 엔피씨를 만났습니다. 이 엔피씨는 지하에서 랜덤으로 등장하고 입주시킬 수 없습니다. 랜덤한 아이템을 판매하는데요. 이번엔 매직 랜턴을 파네요. 주변에 있는 광물을 표시해주는 랜턴입니다. 구매하겠습니다. 적당히 파밍이 끝났으니 이제 Eater of Worlds를 잡으러 갈 겁니다. 추천 무장으로는 Jester Arrow를 추천드립니다. 나무 화살과 별똥별을 조합해서 만드는 이 화살은 피해량도 괜찮고 적을 무한히 관통하기 때문에 다관절 몬스터인 Eater of Worlds를 잡는데 적합합니다. 보스를 소환하기 전에 적당히 플랫폼을 깔아서 아레나를 만들겠습니다.
이제 저 오브를 부수면 Eater of World가 소환됩니다. Eater of World는 플레이어에게 돌진하는 패턴뿐이지만 몸통의 에이치피가 영이 되면 그 자리에서 새로운 머리가 생겨 분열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위주로 공격하면서 몸통의 에이치피를 깎아주겠습니다. 몸통보다 머리의 피해량이 높기 때문에 그냥 공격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체력을 깎으면서 기회를 노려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한 마리 더 잡고 있는데 고블린 군대가 온다는 알림이 도착했습니다. 오자마자 개판입니다. 고블린 군대는 체력이 높고 느린 고블린 warrior, 빠르게 돌아다니며 문을 여는 고블린 thief, 벽을 관통하는 투사체를 쏘는 고블린 sorcerer, 화살을 쏘는 고블린 아처, 잡몹인 고블린 peon으로 구성됩니다. 고블린 sorcerer의 투사체는 공격으로 파괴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고블린들을 잡다보면 왼쪽 아래 진행 게이지가 서서히 차오르게 되고 백 퍼센트가 되면 고블린 군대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이렇게 고블린 군대를 막아내면 이제부터 지하에 고블린 tinkerer 엔피씨가 등장하는데요. 그를 구출하면 입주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화에 뵙겠습니다.